MZ세대는 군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보안 때문에 다양한 문화활동과 여가 시간을 제대로 즐기기 어렵습니다. 군부대 내에서 병사들이 온라인 기반의 최신 여가 콘텐츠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국군여가 복지 전용 보안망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군에서 규정한 군사보안 업무 규정 및 훈령을 준수하여 여가 콘텐츠 전용으로 보안 정보통신망을 구축하고 플랫폼을 제공하는 보안 소프트웨어 제품입니다. 제품의 주요 기능으로 자동 보안 환경 제어, 부대 관리자 툴, 강력한 보안 정책, 전용 보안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전용 보안 플랫폼은 보안 인프라를 통해 접속 가능한 웹 기반 전용 플랫폼이며 다양한 양질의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 시 전용 플랫폼 접속 허용을 위한 보안 소프트웨어 설치 후 운영합니다. 전용 PC 구축이 어려울 시 계약 기간 동안 전용 PC 무상대여 및 관리 지원이 가능합니다. 공공기관 기술평가 및 심의로 검증된 소프트웨어 기술, 영업 인허가에 따른 복지 행정 막힘 해소, 많은 온라인 기반의 여가 콘텐츠로 즐거운 병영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병영 복지문화 선진화의 시작. 케이프렌즈.